안녕하십니까. 모든 세상의 지킴이입니다. 오늘 토론 주제는 일본은 왜 역사를 왜곡하는가입니다. 일본은 왜 역사를 왜곡할까요? 간단합니다. 후세들에게 밝히고 싶지 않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부끄러운 역사죠, 일본으로 볼 때는. 그래서 일본은 역사를 왜곡하는데 <clears throat> 일본에서 많은 사람들이 여행을 옵니다, 한국으로. 그래서 감춘다고 감춰지질 않죠. 왜냐하면 역사의 진실은 밝혀지기 때문입니다, 언젠가는. 그런데도 일본은 역사를 왜곡하고 있어요. 역사를 왜곡하는 거는 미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과거를 숨기지 않고 올바르게 하면은 미래가 보이는데 일본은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거죠. 과거를 제대로 알아야 미래가 발전이 있는데 일본은 그냥 감추기에 바쁩니다. 그러면은 저들이 얼마나 잘못됐는지를 모르는 거죠. 일본이 잘못된 걸 알아야 과거를 반성하고 미래에는 그런 짓을 안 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본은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버블 경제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숨기기 바쁘잖아요, 일본 정부에서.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일본이 저렇게 계속 숨기고 하면은 남는 게 한 개도 없습니다. 다 밝혀질 것을 왜 그렇게 역사를 왜곡하고 가는 건지는 감탄합니다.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부끄러운 역사니까 그걸 감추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게 감춰집니까? 민주사회에서 안 감춰집니다. 그 사람, 일본 사람들이, 학생들이 우리나라에 오가면 그 역사를 다 알고, 그러면 인터넷으로도 다 알게 될 텐데, 그걸 감춘다고 감춰지겠어요? 그걸 모르니까 한심한 거죠. 그러니까 일본이 발전이 없는 겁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오후 10시 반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